오스카 와일드, 조너선 스위프트, 그리고 U2까지. 예술의 나라 아일랜드 최고의 작품은 다름 아닌 기네스다. 오늘은 기네스를 마시는 가장 완벽한 방법에 대한 이야기다. 아니, 나 기네스 라이센스는. 기네스는 잔으로 마시는 맥주다. 잔을 45도 기울여 기네스를 따른다. 4분의 3만큼 채워졌을 때 잠시 멈춰야 한다. 119.53초의 시간 동안 잔 속에 맥주가 요동치고 커다란 기포가 터진다. 다음 기네스를 되새김질 다시 채워넣는 것이다. 이게 바로 기네스의 정석. 다음은 퍼포먼스형 기네스 더티호다. 잔에 호가든 맥주를 반절 채운다. 그리고 숟가락을 뒤엎고 그 위에 기네스를 졸졸졸 흘린다. 완벽하게 구분된 흑과 백, 부드럽고 상큼한 더티호. 호가든뿐만이 아니다. 좋아하는 맥주가 있다면 기네스를 얹어 독특한 풍미의 퓨전 맥주를 만들 수 있다. 물론 실패할 확률이 더. 트로이 목마라는 기네스 칵테일에는 콜라가 들어간다. 콜라를 취향껏 담은 뒤에 기네스를 부어준다. 기네스 안에 콜라를 숨기는 트로이 목마, 일명 밑장빼기다. 알콜 귀요미를 위한 기네스 칵테일. 마시자마자 탄산이 확, 하지만 맛있다. 아이스크림에 사족을 못 쓴다면 기네스로 맥포카토를 만드는 것도 좋다. 원래는 맥주 위에 동그랗게 아이스크림을 띄워야 한다. 기네스에서는 이 메뉴를 추천하지 않았다. 하지만 도전은 언제나 아름다운 법이라고 누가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을 했을까? 역시 석학들의 말씀을 잘 들어야. 레이디 기네스라고 불리는 칵테일을 만들겠다. 119.53초를 기다린 기네스에 맥주를 채워주고 카시스라고 불리는 리큐르를 한 샷 정도 넣으면 된다. 베리향이 나는 카시스를 넣고 저어주고 마신다. 마치 과수원에서 기네스를 마시는 느낌. 기네스가 이렇게 상큼할 수도 있다니. 아일랜드의 기네스, 아일랜드의 베일리스, 아일랜드의 위스키만 있으면 아이리시 카밤을 만들 수 있다. 샷잔에 베일리스를 반절, 위스키를 마저 채우고 준비된 기네스 맥주 위에 떨군다. 이때 베일리스가 굳기 전에 재빨리 맥주를 마셔야 한다. 처음은 부드러운 기네스의 거품, 그 다음은 화끈한 위스키, 마지막에는 베일리스의 달콤함이 이어진다. 이게 바로 아일랜드의 고진감. 정성껏 따른 기네스의 맛은 어떤 예술 부럽지 않다. 또한 기분에 따라 기네스를 색다르게 마실 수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알고 마시면 더욱 맛있다는 것이다. 우리는 언제나 목이 마르다. 다음에는 어떤 음료를 마셔볼까?